감자탕집 찾으셨어요?
네?
감자탕집.
저였습니다.
코리안 몬스터 류현진 선수가 토론토 블루제이스로 이적했죠. 4년 동안에 8천만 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약 920억 원을 받게 돼서 구단 역사상 투수 최대 규모의 FA 계약을 맺었는데요. 대단히 자랑스럽습니다. 류현진 선수는 등판 전날 감자탕 집에 가는 것으로 유명하죠. 8천만 달러 사나이의 힘은 감자탕에서 나오는 것이 아닐까. 그런데 여러분, 감자탕의 감자, 우리가 알고 있는 포테이토가 아닐 수 있다는 사실 아십니까? 감자탕은 돼지뼈에 감자나 파, 마늘 등을 넣고 그냥 바글바글바글 끓인 찌개인데요. 뼈 마디 사이에 붙은 고기를 그냥 젓가락으로 뺏어 먹는 재미가 쏠쏠하죠. 물론 감자가 들어가기는 하는데 의미가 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사실 감자탕의 어원을 두고 여러 가지 주장이 있습니다. 첫 번째, 돼지뼈가 감자처럼 둥글둥글하게 생겨서 감자탕이라고 한다는 건데요. 그러고 보니까 정말 감자처럼 생겼어요. 두 번째, 돼지 등뼈에 있는 척수를 감저라고 불렀다는 데서 감자탕이 됐다. 하지만 딱히 기록이나 근거는 없습니다. 자, 세 번째, 1882년 구한말 임오군란을 제압하기 위해서 들어온 청나라 병사들이 양 등뼈를 고아 먹는 갈자탕아, 네, 갈자탕이라는 음식을 해먹었다는데 갈자탕 발음이 에이, 갈자탕, 갈자탕아, 갈자탕, 감자탕, 감자탕으로 와전되고 재료가 돼지 등뼈로 바뀌었다라는 거죠. 자, 네 번째, 진짜 감자를 넣어서 감자탕이다. 1899년 경인선 철도공사 때요. 한창 이제 힘을 써야 하는 이제 인부들에게 가격이 저렴한 감자와 시래기 등뼈를 넣어서 끓인 탕이 바로 이게 감자탕의 시작이 되었다라는 주장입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LA 갈비도요. LA 사는 교민들이 소개해서 LA 갈비가 됐다라는 말이 있고요. 뼈의 측면, 예? 측면, <laughs> 가로썰기를 뜻하는 영어 단어 레터럴의 앞두 글자를 따서 만들었다는 이론도 있습니다. 갈비 생긴 모양 뼈 방향대로 길게 써는 한국식과는 달리 인건비가 비싼 미국에서는요, 갈비 측면을 통째로 자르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설은 많지만 뭔가 확실한 증거 자료가 없기 때문에 감자탕이나 LA 갈비 이름에 대한 유래를 증명하기는 어렵습니다. 어떻게 시작됐는지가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어느 집 감자탕, 어느 집 LA 갈비가 더 맛있느냐, 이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